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오늘은요, 새로운 곳에 왔죠. 보시다시피 엠비씨인데요. 제가 공부가머니에 출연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저와 어떤 모습으로 촬영하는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촬영이 끝났습니다. 두 시간 반 정도 했고요. 아, 다들 말씀을 워낙 잘하셔가지고 제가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최선을 다해서 촬영을 했고요. 그 결과는 나중에 방송으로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좋은 경험했으니까 다음에 또 기회가 오지 않을까요? 잠깐 기대해봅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좋은 경험했으니까 다음에 또 기회가 오지 않을까요? 잠깐 기대해봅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다시 저는 어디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공부가머니 촬영 현장이에요. 지난번에 한번 출연을 했었는데 이번에 이 년이 닿아서 두 번째 출연을 하게 되었거든요. 첫 번째는 실은 제가 너무 긴장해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모르다가 두 번째 되니까 조금 여유가 찾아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모습으로 진행하는지 간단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고고. 여기가 엠비씨입니다. 잘 보이시죠? 제가 여기를 두 번이나 오게 될지는 몰랐네요. 그래도 한번 와봤다고 좀 익숙해져요. 어, 재밌다. 좋네요. 어, 유튜브 하세요? 아, 저희 같이 하시죠. 저 유튜브 하다가 얼떨결에 걸려가지고 이게. 네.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는 얼떨결에 엠비씨에서 방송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아니, 두 번이죠. 실은 수업을 하면서 준비를 같이 해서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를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도 흔치 않은 경험이니까 감상이 있어야 될 거잖아요. 저는 이번에 출연하면서 느꼈는데요. 작은 습관이 쌓이면요, 언젠간 유의미한 결과로 전환되는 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실은 제가 습관 모임을 시작한 게 칠 년 전이거든요.
그때는 그냥 학생에서 조그맣게 습관을 하다가 이게 너무 좋으니까 서울대에서 모임을 만들게 되었고, 그 모임이 어느 정도 크게 되면서 책을 소소하게 내게 되었고, 그 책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기 위해 시작한 유튜브가 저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거든요. 당연하겠지만 매일 하는 그 습관들은 매우 사소한데요. 제가 요즘 제일 집중하고 있는 건 정리하기입니다. 예를 들면 휴대폰 바탕화면 정리, 뭐 신발장 정리, 이렇게 하루에 한 가지라도 좋으니 제 생활과 공간을 정리하는 것이죠. 저는 처음에는 이 작은 것들이 모여서 언제 큰 결과를 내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그 작은 시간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축적이 되고 점차 작은 성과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성취를 이룬다는 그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실제로 동의하기 어려운 명제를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 스스로에게 좀 증명을 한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학부모 습관 모임과 서울대 습관 모임에서는 오늘도 사람들이 모여서 작은 습관을 연습하고 있는데요. 제가 점쟁이는 아니니까요. 이렇게 습관을 하게 되면 뭐 당장 내년에 잘 될 것 같습니다. 혹은 내후년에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기를 특정하지는 못하겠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어느 순간 기회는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 방송 출연이 얼마나 대단한 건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이게 끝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작은 습관을 쌓아가는 그 과정에서 내가 지칠 것 같은 타이밍에 한 번씩 의도치 않은 기회를 만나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이번에 크게 배웠고요. 저와 같이 출연한 그 꿀단지 선생님 계시거든요. 그분과 만나서 유튜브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번 기회에 방송 사전 준비, 진행, 감상 등 전체적으로 그 시스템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언젠가 다른 곳에서도 또 인사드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의 경험이 이제 막 습관을 시작하셨거나 혹은 습관을 시작했는데 중간에 변화도 없는 것 같고 귀찮아서 이게 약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버티고 하시다 보면 나중에 뜻밖의 기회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기쁜 것 같아요. 정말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습관할 거거든요. 아마 평생도록 하겠죠. 지금까지 칠 년을 했는데 지금 이 정도 진전을 보였으면 아마 십 년 뒤인 십칠 년이 쌓였을 때는 어떤 모습일지 저 스스로에게도 좀 기대가 됩니다. 기쁜 마음으로 서로의 변화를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저의 경험이 습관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수업 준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